안녕하세요. 1% 트레이더 신대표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분석해볼 코인 이캐시코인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자, 이캐시코인 벌써 0.0487 48 라인에서 계속해서 위아래로 횡보 중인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엊그제 30 라인대 있었는데 벌써 50% 폭등한 가격대에서 놀고 있는데요. 자, 이러한 이캐시 월봉 차트 보시고 주봉 차트, 일봉 차트 자세하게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에 앞서서 현재 비트코인이 어마어마한 상승 보여준 다음부터 6천만 원대에서 지금 약간 불안한 모습 보여주고 있죠. 이러한 시황들 먼저 말씀드린 다음부터 구체적인 차트 모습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네, 바로 비트코인 차트 알아보시겠습니다. 비트코인 주봉 차트인데요. 자, 주봉 차트 현재 밑에 박스권 만들어주는 상단을 잘 돌파해준 다음부터 7일선이거든요. 요 빨간 선 7일선, 한 달선에서 7일선이니까 두 달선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달선 단 한 번도 터치도 없이 쭉쭉쭉쭉 계속해서 추세 타가고 있습니다. 자, 저점 계속해서 올려주고 있고요. 추세가 절대로 깨지지 않고 있다는 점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될 부분일 것 같습니다. 자, 하지만 이 부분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죠. 자, 전고점 있던 요 라인대이기 때문에 자, 매물대도 지금 굉장히 가파라지고 있어요. 계속해서 상승해 줄 때는 밑에 매물대가 많았으나 올라갈수록 점점 매물대가 쌓여주는 모습, 다시 한번 밑으로 조정한 다음에 어마어마한 돌파 뚫어주든가 아니면은 추가적으로 여기서 바로 급반등 이뤄지는 두 가지 시나리오 우리가 볼 수가 있겠는데, 지금 현재 31선도 밑에서 쭉 올라오고 있습니다. 31선이 만들어주는 요 저항대, 그리고 비트코인 상단이 만들어주는 요 저항대 4,500만원, 5천만원 라인대가 굉장히 두터워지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하락에 있어서는 요 구간대는 굉장히 의미 있는 추가 매수 타점, 그리고 추가적으로 상승한다고 하면 계속해서 추세는 즐기면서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얼마 뒤에 있을 SEC 쪽에서의 현물 ETF 승인 모두가 긍정적으로 많이 보고 있는데요. 하지만 그 전에 어마어마한 슈팅, 이격도가 굉장히 벌어지는 슈팅 나온다면 alt들도 적당히 이익 취하시면서 아직 상승 못한 여러 종목들을 같이 지켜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즉 앞으로 아직 기간이 꽤 남았기 때문에 당분간 이러한 추세는 연속될 것이고요. 위아래 굉장히 많이 흔들 겁니다. 그럴 때 비트가 주춤할 때 alt는 올라오니 우리가 그런 변동폭 흐름 충분히 이해하셔야 되겠는데요. 바로 구체적인 종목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자, 바로 이캐시 월봉 차트입니다. 자, 이캐시코인 얼마까지 올랐었다? 무려 0.45까지 올랐었다. 0.45까지. 자, 지금 만약에 여기까지 오른다. 몇 배입니까? 10배라는 거죠. 10배. 10bagger. 정말 우습게 오른다. 그죠? 지금 어마어마하게 무거운 코인들도 5배, 7배씩 하루아침에 계속 오르잖아요. 그죠? 그런데 우리 이캐시 한 방에 0.45까지 올라가는 일 꿈이다 아니다? 아니다. 지금도 보시잖아요. 역사적으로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단 두 달 만에 이렇게 미친 폭등 10배를 만들어준다. 내 재산을 불려줄 어마어마한 코인이다 라는 거죠. 지금 이캐시코인 밑바닥에서 바닥을 잡아준 다음부터 계속해서 스멀스멀 올라와주고 있어요. 지금 강력한 매물대 요 라인들, 요 하단 박스권 라인을 계속해서 스멀스멀 올라와주고 있는데, 특히나 요 고가권 얼마입니까? 64 라인만 잘 넘어준다면 하단 박스권 매집 물량 완료. 그 다음 다시 한번 상단 박스권 향해서 미친듯이 날아갈 수 있을 텐데요. 자, 바로 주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주봉 차트 보시면 조금 더 확연히 보이실 텐데 아직 밑바닥이에요. 지금 진짜 시작은 하지도 않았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미친 폭등 거래량과 함께 다시 올라와 준다면 다시 10배까지는 우습게 일어난다는 거죠. 그죠? 하지만 지금 이러한 매물대 소화 같은 굉장히 잘 작업되고 있는데 조금 더 자세하게 보시겠습니다. 조금 더 자세하게 보신다면 어떻습니까? 위아래 지금 강력하게 거래량 실린 이 기준봉 삼아가지고 바닥권 잡고 다시 한번 올려주고 다시 한번 지지받아준다면 다시 한번 올려주고 있어요. 즉 주봉상 30선 밑으로 쭉 깔고 가고 있고 주봉상 7일선, 4일선 위아래 등락폭이 굉장히 심하죠. 즉 박스를 만들어준 다음에 위아래 굉장히 많이 흔들면서 물량 소화를 충분히 해주겠다라는 의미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 시작도 안 했다. 하지만 꿈틀꿈틀대고 있는 이러한 흐름들 보이신다면 여러분들 부자 될 자격이 있으신 거예요. 이제 시작이라는 거죠. 그러한 진짜 타이밍 왔을 때 제가 다 말씀드릴 건데, 자, 바로 일봉 차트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보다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 수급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떠한 방향을 보여줄지 전부 다 말씀드리고 영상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듯 매매는 기존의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직접 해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과 경우의 수를 쌓아나가면 나중엔 주식코인 시장에서 자, ATM기처럼 돈을 뽑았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제가 이 말을 하니까 이론 공부를 하지 말라는 걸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텔레그램 톡방에 꽤 있으셨는데요. 자, 매매의 정답은 없지만 왕도는 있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기준이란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어쩌다 벌어도 다 잃게 되는 일이 반복된다는 겁니다. 유튜브를 보다 보면 여러 가지 복잡한 지표들을 마법의 지표인 것처럼 우리 일상생활도 바쁘신 직장인분들, 주부님들, 어머니, 아버님들을 현혹시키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거지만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 많은 경험을 녹이고 심법만 가미된다고 하면 돈을 안 벌래 안 벌 수가 없거든요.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에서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러한 수익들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이미 매매를 잘 하고 계시고 제 영상의 분석을 참고 정도로만 보시는 분들은 괜찮습니다만 이러한 기본적인 틀조차도 잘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아무래도 접할 기회와 환경이 녹록지 않아서인데요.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핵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PDF 파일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이번에 무료로 구독자 채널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 영상 더 쉽게 보시라고 드리는 거고요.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PDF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이렇게 파일 총 큰 파일 하나 있고요. 이걸 4개로 소분해 가지고 있는데 제가 직접 만들고 있는 이 파일이에요. 제가 가지고 있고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입니다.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놨고요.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이것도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 꽤 있으셔서 각자 소분해가지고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 나눠놔가지고 자세하게 적어놨습니다. 총 4개의 PDF 파일 여러분께 다 드리고 있고요. 자, 구독자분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라든가 그런 것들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그런 채널들 많잖아요. 저 신대표 이름과 채널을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 때 썼던 PDF 파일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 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 드리는 것이니, 자, 필요한 구독자님들께서는 이 기회에 꼭 전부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PDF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거예요. 아셨죠? 정말 제 구독자님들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 드는 것이 아니니까 꼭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일봉 차트입니다. 제가 11월 들어가지고 특히나 주목하라고 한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자, 요 초록색 선이 의미하는 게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360선을 말하는데요. 자, 비트코인, 알트코인 같은 경우 요 360선이 굉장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주식 같은 경우 여러분 240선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1년간의 캔들의 종가의 평균값이기 때문에 굉장히 의미 있는 선이고 강력한 저항이 되고 저항이 뚫게 되면 강력한 지지가 될 수 있는 굉장히 의미 있는 선인데, 요러한 초록색 선을 이렇게 위에 꼬리를 계속 만들어주면서 위에 매집봉을 만들어줬거든요. 물량대를 모으고 있었다. 그리고 이런 물량대와 함께 1년선, 이동평균선 쭉 지나가니까 여기를 시간 조정 통해서 잘 소화해줬으나 역시나 한 방에 뚫긴 어렵죠. 상승 돌파해준 다음부터 다시 강력한 지지 잡아주고 나서 물량 전부 다 소화해주고 다시 한번 거래량과 함께 찐 돌파 나왔기 때문에 이젠 진짜 상단 박스권으로 한 단계 발돋움했다라는 거죠. 그렇다는 것, 이제 시작이다라는 겁니다. 하단 박스권의 매물대 다 소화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상단 박스권을 돌파해준 것이고, 지금 현재 일봉상 30선, 요 파란색 선을 잘 타고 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바닥바닥 기준봉 잡아주고 거래량 또한 실렸어요. 그렇게 되면 다시 한번 요 박스가 추가적인 상승에 의해서 어마어마하게 올라간다 라고 한다면 이제 하단 박스권이 되는 거겠죠. 그렇게 되면 요 30선이 다시 한번 위로 올라가게 되고 연속해서 추세 매매 계속해서 가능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죠? 즉 이캐시 이제 시작이다 라고 말씀드리겠고, 하단 가격에서의 매물대 소화 굉장히 위아래를 많이 흔들었기 때문에 그만큼 물량 소화도 충분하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이제 미친 듯한 폭등 여러분들께서 기다리시면 될 텐데, 그러한 1차 목표가, 그 세력의 기본적인 매집가, 그리고 매수가 어디쯤에서 추가적으로 매수해야 될지 제가 싹 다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시 사이트들 그리고 보고서들, 세력들의 동향 파악을 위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해서 이 코인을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할지 전부 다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가지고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코인 전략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놨어요. 현재 세력들의 목표가, 평단가, 그리고 기간, 매수 타점 전부 다 대공개해드렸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도 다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 그대로만 따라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코인명과 자료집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전부 다 자료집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첫날 찾아보셔도 목표가까지 알려주는 유튜브 절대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전부 다 적어놨다는 거죠. 자, 그만큼 자신 있기 때문에 저작권 등록까지 다 돼 있으니까 저희 구독자분들이 개인적 용도로 쓰는 것 제외하고 상업적 용도로 불법으로 퍼가는 사람들은 생각하시고 가져가셔야 될 거예요. 자, 이러한 것들 영상으로 그냥 말로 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대응자료 만들고 우리에게 무료로 주느냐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지금 세력들이 이런 영상들 전부 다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러한 가격 전략 함부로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해서 크게 수익 보자 이 말입니다. 그런데 제가 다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는 이유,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최신 대응 자료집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100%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다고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되는 거고 여러분들께 기회 다 드리고 있습니다. 위에 상단의 번호 010-2703-1271로 코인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만 사용하시고 절대 외부 유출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꼭 가져가셔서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코인 같은 경우는 단기적인 급등 시세 많이 나오는 관계로 실시간 대응이 또 굉장히 중요한데요. 제가 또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500명 코인방 지금 마련해 놨습니다. 실시간으로 대응하실 수 있게 뉴스 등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실시간으로 전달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전에는 공개방으로 2,000명, 3,000명 운영해 봤는데 그러다 보니까 광고쟁이들도 너무 많이 들어오고 제 구독자분들이 오히려 피해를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비공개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구독과 코인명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보이시는 채널 관리 쪽에 초대 링크 보이시죠? 요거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24시간 여러분들의 수익을 위해서 노력하는 만큼 꼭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도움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이 거의 확실시 되어가는 가운데 비트코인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알트코인들도 어마어마하게 매수세가 몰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숨죽여 지내왔던 알트코인들이 이제 기지개를 켜면서 급등하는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는 건데요. 이렇게 알트코인들은 주식으로 치면 코스닥과 마찬가지로 짧은 시간 빠른 급등을 통해서 많은 수익을 가져다 주기에 시드 불리기의 효자로 불리는데요. 하지만 그만큼 리스크도 있어서 많은 알트코인 중에서 매매할 수 있는 종목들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종목들을 고르는 선구안이 굉장히 필요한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하루에 한 종목 10% 이상, 20% 이상 먹을 수 있는 코인 한 종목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정확하게 박스권 전고점 뚫어가는 요 타이밍 때 요날 말씀드렸고 결국은 어마어마한 급등 일어났었죠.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께서 따라오셔가지고 적잖게 수익 내고 계시는데요.
얼마 전에 큰 시세를 줬던 룸 네트워크 적게는 이렇게 8%, 4% 수익을 가져가시지만 많게는 20% 이상 2, 3일 안에 30%, 40% 수익 다 가져가고 계시거든요. 단 하나의 거짓 없이 구독자 여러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이밍에 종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스코인 같은 경우도 적은 금액이라도 50만 원이라도 이렇게 10배, 500만 원까지 불릴 수 있는데요. 하지만 너무 이런 것에 꽂히기보다는 적은 돈이라도 이렇게 7%, 8% 조금씩 모으다 보면 어느새 크게 불려져 있는 내 돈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하루에 20%씩만 꾸준히 누적해서 수익 쌓아 나가시는 연습, 구독자 이벤트 때 꼭 해보시라는 거죠. 사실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 같은 경우는 타이밍을 정확하게 잡아야 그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크게 먹을 수 있는 건데요. 제가 말씀드린 종목들을 무작정 가격대 상관없이 오르니까 사느냐? 절대 아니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런 긴 꼬리들 달아주면서 개미털기 심하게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정말 매수하는 그 타이밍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그래서 매일매일 종목들이 나오지 않았었어요, 사실. 하지만 지금 ETF의 승인 예정으로 매일같이 하루에 한 개에서 두 개 종목은 단타 종목이 나오니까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이렇게 문자 보내드릴 수 있는 거고요. 100% 다 무료로 진행하니까 한번 받아보셔서 소액으로 연습하시고 조금씩 시드 불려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급등! 급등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오늘부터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하게 오르기 직전 그 타이밍에 알려드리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위 상담번호 010-2703-1271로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코인 불장 이제 시작입니다. 제가 이렇게 추천드리는 종목으로 매일 10회에서 20%씩 꾸준히 수익 드시잖아요. 드시고 나면 기분 좋아지시고 그 기분 좋아진 상태 그대로 오셔가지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아셨죠? 항상 좋은 종목 추천드릴 수 있도록 24시간 불철주야 분석하겠습니다. 이상 상위 1% 트레이더 신대표였습니다.